써패스아이는 이천십이 년에 설립되어 스마트폰용 렌즈를 생산하는 브랜드로서 개발, 생산, 에이에스까지 모든 솔루션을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요즘 셀카렌즈라 불리우는 스마트폰에 장착하여 사용하는 스마트폰용 렌즈입니다. 저희 제품의 특징은 먼저 알루미늄 소재를 활용해서 심플한 디자인과 좀 더 나은 컬러감을 보여줍니다. 사진 촬영 시에는 타사 제품군들과 비교해 화면이 휘어져 보이는 왜곡 현상이 좀 적은 편이고, 사진 주변부의 화질이 우수합니다. 또한 저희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신제품의 경우 기존 제품 대비 안드로이드폰 셀카 촬영 시에 생기는 vignetting 현상을 최소화하였고, 후면 카메라 사용 시에는 렌즈를 돌려서 맞추게끔 하여 스마트폰 종류와 폰 케이스 유무에 따른 화질의 저하 요소를 최소화하였습니다.